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어, 아이 돌보면서 이것저것 하나하나 쳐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일본어를 좀 할까 해요. 아이는 지금 옆에서 빵 먹고 있고 일본어를 좀 할까 하는데, 어, 새 카드 두 개, 리뷰 카드 육십사 개, 굉장히 적은 양이죠. 한번 싹 다 털어내고 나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왜 두 개만 나오는지 저는 지금 잘 모르겠거든요. 솔직히 내일 연계가 나오면 말이 되는 소린데 근데 왜 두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볼 게 아니라 사실상 여기에 보면은 Japanese Core Sentences 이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다섯 개로 잡혀있는데 왜 여기에서 통제가 되는지 모르겠다. 여기에서 통제하는가 보구나. 그럼 여기다가 좀 늘릴까? 아니야, 이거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요시코 선생님 거를 늘려야 돼요, 저는 지금. 그래서 일단은 이걸 실행을 하고 그러고 나서 더 할 거면은 요시코 선생님 거를 카드화 시키는 걸로 가도록 할까 합니다. 음, ANKI를 일단 시작을 하죠. 많은 양이 아니니까.
ジョギングを続ければ、長い距離も走れるようになります。
ジョギングを続ければ長い距離も走れるようになります。 라고 해서 어, 조깅을 계속하면 더 긴 거리, 더, 더 긴은 아니죠. 긴 거리도 뛸 수 있게 됩니다. 라는 말이네요. 어제 조깅을 안 했는데 요즘 좀 뭔가 힘들어지네요. 아이 키우면서 시간이 안 맞아서. 빈번히는 頻繁に입니다.
頻繁に。
이거는 먹다 食べる맞고요.
食べる。
이거는 私は 이 글자가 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일단 읽어보면서 알아내도록 하죠. 私は 뭐뭐 折りたたみ 오리타다미네요. 이게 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たい買いたいだ. 이건 반말이네. 그래서 나는 접는 자전거를 사고 싶어 라는 말이네요.
私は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아, ました구나. たいだ가 아니라 ました에서 타고 싶음, 아, 샀습니다 라는 존대가 되는군요. 다시 이거는 彼女は私に話してくれました 라고 해서 그녀는 내게 말해줬습니다.
彼女は私に話してくれました。
음, 그렇게 되는 거죠. 어, 这个也喝吧。你不喝吗? <laughs> 이거는 夫は自転車で来ました 라고 해서 아버지는 자전거 타고 오셨습니다 라는 말이 될 거예요.
父は自転車で来ました。
그쵸? 날씨 때문에 못 갔어요 라고 하면은 天気ために 어, 가다가 行く인데 行けませんでした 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天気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天気のために인가? 天気ために로 갈게요.
天気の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
の가 붙는구나. 天気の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ために에는 그래서 の가 붙는다. 알겠습니다. 다시 이건 먹다니까 食べる가 되겠죠. 소리가 안 들어가 있는데 왜 안 들어가 있지?
食べる。
食べる가 됐죠.
駅が近ければ通勤が楽です。
駅が近ければ通勤通勤が楽です. 그래서 여기 가까우면 출근이 편합니다. 이 얘기죠. 여긴 출근이라고만 나와 있어서 출근이라고 했습니다. 저는 그냥 の 카타카나로 쓰라는 건데 이게 の잖아요. 그냥 이렇게 긋는 게. 네. 그 다음에 이거는 <clears throat> 日本生きて 아 生きてから 아니 生きてから라고 안 할 텐데 맞나? 日本に来てから가 되죠. 日本に来てから刺身を食べるようになった. 그래서 일본에 오고 나서 회를 먹게 되었다라는 말이고, 이거는 근처 소자. 그 다음에는 음, 元気になる라고 해서 건강해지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以前に 이렇게 됩니다.
以前に。
이거는 격식 격자. <clears throat> 이거는 起きる나 起こる 둘 중에 하나예요. 근데 起きる일 겁니다 아마.
起きる。
이거는 届きます라고 해서 돌아옵니다 라는 말인 것 같은데요.
届きます。
Will arrive. 약간 이게 뭔지 정확히는 届きます. 제가 알기로 이거 돌아옵니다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戻ります인가? 届きます. 도착하단가? 아, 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잘 모르겠다. 내일로 미룰게요. 아, 미뤄. 왜 미뤄? 미루면 안 되지. 届きます가 뭔지 정확히 파악을 해야지. 도착하다. 도착하다네요. 제가 틀렸네요. 그러면은 도착하다로 바꿔놓을게요. 이거는 届きます는 도착하다. 제가 딱히 이걸 갖다가 영어로 알 필요는 없기 때문에 이거를 도착하다. 도착합니다죠. 정확히 말하면 도착할 겁니다. 도착합니다. 이렇게. 왜냐면 ます 형태가 됐잖아. 그래서
届きます。
어, 도착합니다. 이렇게 됩니다. 틀렸고 다시 편리해지는 便利便利です. 아, 便利になる 이렇게 되겠죠.
便利になる。
<clears throat> 됐고요. 이거는 음, 물러날 퇴짜인가? 다 먹었어? 오이 그래 그래 그래. 아니야, 이거 다 먹고 나서 치우면 되니까 편하게 먹어. 이거는 결단할 단자 아니면 물러날 퇴짜인데 결단할 단자로 가겠습니다. 물러날 퇴짜네요. 솔직히 둘의 구분점을 잘 못 찾겠는데 단자랑 첫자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좀 볼게요. 단자잖아요. 어, 결단할 이건데 이 글자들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물러날 이것도 있을 거잖아요. 물러날 퇴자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처리 하면은 관리 뭐가 있는데 머무를 처자, 머무를 이건가 보다. 머무를 처. 저는 지금 이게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아니었다. 그래서 물러날 퇴자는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 다시 이거는 마스인데 네마스 잡니다. 이거는 <clears throat> 뭐더라? 이 기다릴 대자입니다. 맞죠? 이거는 고를 조자이고 영업부는 몇 층이야? 라고 해서 애교부와 난카이 나노 이렇게 될걸요?
営業部は何階なの？
카이 아닌가? 가이야? 소리가 바뀐 것 같다. 카이거든요, 여기 보면은. 무튼 이거는 한자로 움직일 동자 같거든요, 저는. 맞네요. 이거는 자다 라고 해서 네마스가 됩니다. 아, 네루가 된다. 이게 또 소리가 없는 거 보니까 왜 소리가 없지? 내가 소리를 입력을 안 했나? 이거 왜 안 마셔? 음, 마시면서 먹고 있어? 음, 알았어.
寝る。
네루입니다.
九つ。
고코노츠는 아홉인데 어, 카가 아니라 츠니까 아홉 개. 맞죠? 그리고 이건 다메라고 해서 누구를 위한 이라고 해서 purpose나 sake 같은 게 나올 겁니다.
ため。
이거는 woman, female인데 조세 이렇게 될 것 같고 조세 뭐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女性。
네. 이거는 루 앞이 이 단, 에단.
私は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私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어, 저는 접는 자전거를 사고 싶어요. 이 얘기죠. 아, 買いました니까 샀어요. 이거 계속 실수해서 틀리는구나. 다시. 이거는 よく答え 같은데. よく答えがわかりましたね.よく答えがわかりましたね 라고 해서 좋은 答え. 答え면 답이죠. 답을 이해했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이랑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답을 잘 이해했네 뭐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よく答えがわかりましたね。
<clears throat> 이거 한글로 조금 바꿔놓을까? 지피티한테 해석 좀 시킬게요. 음, 다 먹었어? 잘했어요. 두유도 좀 마셔요. 이거를 한글로 달라고 할게요. 아, 요렇게 문장이 되나? 이런 건가 봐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인가 봐. 이거 약간 고쳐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よく答えがわかりましたね。
이렇게 기억하도록 할게요. 어떻게 답을 그렇게 잘 알았어요. 이 말인가 봐요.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이거를 똑같은 뉘앙스인데 영어에서는 이걸 평서문으로 표현하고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일본어도 비슷할 것 같아서 이거보다는 이거랑 어울릴 것 같습니다. 어떻게 답을 그렇게 잘 알았어요. 어, 다시. 아니요, 이것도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틀린 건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女性は 이게 아, 女性가 아니구나. 彼女は茶色いの靴を履いています라고 해서 그녀는 황색 신발을 신고 있습니다.
彼女は茶色の靴を履いています。
네. 이거는 한자로 평할 평자일 것 같습니다. 이거는 어, できるようになる 할 수 있게 되다. 이거는 편리하지 않습니다라고 해서 便利ではありません.
便利ではありません。
Difference,
Difference는 違い입니다.
차이,
그죠?
違い。
근데 영어로 된 건 다 지우려고 했는데 일단 넘어가죠. 뭐. 이거는 유화거든요. 그래서 油絵입니다.
油絵。
네. 이거는 立つ입니다.
立つ。食べたくないです。
食べたくないです. 먹고 싶지 않아요. 이거는 부분 이렇게 해서 part라는 의미가 될 것 같습니다.
部分。
이거는 이 그룹 동사예요. 음, 아닌가? 見る, 食べる, 寝る. 보자. 寝る, 見ます. 이 그룹 동사네. 어, 저거 루 탈락되는 이 그룹 동사잖아. 그 다음에
彼女は私に話してくれました。
彼女は私に話してくれました. 그녀는 내게 말해줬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氷になる라고 해서 아 先生になる라고 해서 선생님이 되다. 이렇게 되고 집이 가깝다면 더 자주 만날 수 있을 텐데 라는 말로 家が近ければ 어, 더 자주. 글쎄요. 더 자주니까 もっとよく 이렇게 되나? もっとよく会えるのに 이렇게 되지 않나요?
家が近ければ、もっと頻繁に会えるのに。
아, 頻繁に를 쓰는 거야. 家が近ければもっと頻繁に会えるのに 라고 해서 다시. 이거는 새말 산자입니다.
His actions mirror his words.
이거는 그의 행동은 그의 말을 반영한다 뭐 이런 말이겠죠. 중단하다 면은 어, ためるためる가 아니라 やめやめる도 있고 やめる도 있고 やめる도 있고 그 다음에 이 뭐더라 정확히 이게 뭐더라? 중단하다가 아, 뭐가 있는데? 토메루, 토메루였나? 시메루, 시메루, 토메루 둘 중 하나인데 시메루, 토메루네요.
止める。
다시 이거는 경영이 아니라 이게 경제입니다. 이렇게 게자이 이렇게 나올 것 같고,
経済。
이거는 와타시와 <clears throat> 오리타타미 지텐샤오 카이마시다 라고 해서 저는 접는 자전거를 샀습니다.
私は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네, 이렇게 됐고요. 비가 오면 경기가 취소됩니다 라고 해서 음, 어, 아메가 후루토 시아이가 추시니 나리마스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雨が降ると試合が中止になります。
음, 요렇게 됐고요. 김이 다 먹었어? 그거 그만 먹을 거야? 안 먹어요? 밑에 남은 거는? 아빠 먹는다. 주세요. 맛있었어? 그래. 별로 맛이 없는데. <laughs> 날씨 때문에 못 갔어요. 이거는 텐키노 타메니 음, 이케마생 데시다.
天気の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
자, 내릴까? 애기 내려서 조금만 놀고 있을래? 아빠 그러면은 요거 끝나고 나서 같이 놀아줄게요. 자, 기다려. 아빠 내려줄게. 자, 우리 애기 내리자.
나 테레비 보고 싶은데.
테레비 보고 싶다고? 바로 테레비 보는 건 좀 그렇고 조금만 기다려. 아빠 금방 끝날 것 같아. 저기서 놀고 있어요. 요거는 마쳤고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어, 걷게 되다 라고 해서 아루쿠요니 나루 기본형에다 쓰는 거니까 됐고요.
歩くようになる。
그 다음에 이거는 타, 아, 네루가 있는데 자다가 되겠죠. 이거는 건강해지다 라고 해서 겐키니 나루 이렇게 되겠습니다.
健康になる。
아, 겐코니 나루. 겐키, 겐키를 왜 안 썼지? 겐코가 됐지 왜? 잠깐만, 겐키니 나루잖아 저거. 잘못 녹음됐네요 애초에. 겐코니 나루라고 된 것 같은데 겐키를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 이거 다 쓰겠습니다 그냥. 겐키니 나루.
元気になる。
됐죠? 이제 됐고요.
天気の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
天気のために行けませんでした. 그래서 날씨 때문에 못 갔습니다. 갈 수 없었습니다. 이거죠.
閉じる。
閉じる는 뭘 닫다가 閉じる일 텐데, 음, 닫다 맞죠. 그 다음에 이거는 아이가 점점 커졌습니다. 라고 해서 子供がどんどん 음, 大きくなりました 이렇게 되겠습니다.
子供がどんどん大きくなりました。
이거는 저희 어머니는 수채화를 그립니다. 인데 私の母は水彩画を描きます 이렇게 되겠죠.
私の母は水彩画を描きます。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아들이 아들이 정말로 보고 싶습니다.
息子に会いたいでしょう。
이렇게 되면은 어, 息子が本当に 아 잠깐만 들어보자.
息子に会いたいでしょう。
이거 に 써야 될 거예요. 네, 息子に本当に会いたいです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息子に本当に会いたいです。
왜 に를 써야 되는지 몰라요, 저도.
交渉。
交渉 이렇게 되는데 <clears throat> 경쟁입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많이 틀린다. 정말 심하게 틀린다. 交渉, 교소, 交渉. 다시. 이거는 예외 일 그룹 동사인데 走る와 帰る 두 개 있습니다. 먹고 싶지 않아요. 먹고 싶어요 하면은 어, 食べたいです인데 食べたくないです가 됩니다.
食べたくないです。
이거는 봄 같은데 하루 아닐까요?
春。
부이고 이게 어떻게 쓸 때더라? 이렇게 될걸요 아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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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요렇게 한 다음에 두 개 찍으면은 맞죠? 오 년 전에는 간호사가 아니었어요 라고 해서 ごねん前は看護師じゃなかったです
ごねんまえは看護師じゃなかったです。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것도 소리를 새로 녹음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요건데 요만큼을 지우고 요만큼을 빼, 아 이거 다 빼. 요렇게 다 빼겠습니다. 이 마침표도 빼고 이만큼을 뺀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만 녹음을 하자. 앞면 앞면으로. 이렇게 하면 나오겠죠?
ごねんまえは看護師じゃなかったです。
네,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届きます라고 해서 음, 도착합니다.
届きます。
맞죠? 이거는 有名だ라고 해서 유명하다입니다. 이거는 옛 고자예요.
私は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저는 어, 私は折りたたみ自転車を買いました. 저는 접는 자전거를 샀습니다.
이거는 어, 軽い라고 해서 가벼운 일 것 같습니다.
軽い。
이거는 어, 결단할 단자, 아, 머무를 첫자는 아니에요. 일단 물러날 퇴자다 이거.
食べたくないです。
食べたくないです. 먹고 싶지 않습니다 이거죠. 집이 가깝다면 더 자주 만날 수 있을 텐데 라고 해서 家が近ければもっと頻繁に会えるのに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家が近ければ、もっと頻繁に会えるのに。
중단하다는 閉じる 아닌가요?
止める。
止める입니다. 다시 交渉,交渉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교섭입니다.
交渉。
먹고 싶지 않아요는 어, 食べたくないです.
食べたくないです。
중단하다는 止める입니다.
止める。
이렇게 해서 다 마쳤는데 일단 기록을 남기자면은 통계에서부터 조금 남겨놓게 하는 양이 점점 줄고 있죠. 그래서 슬슬 좀 늘릴 것들을 찾아야 될 시기가 오긴 왔어요. 근데 마음의 여유가 너무 없네요. 처리되지 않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그 와중에 아이가 있어서 뭘 할 수 없으니까 일단은 할 수 있는 만큼 다 해놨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더 하고 싶다면 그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오늘 마치고 이따가 요시코 선생님 강의를 좀 더 보고 늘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